90번 문제입니다. 화폐의 시간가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됐어요. 자, 1번 잔금 비율과 상환 비율의 합은 0이다 했는데 틀렸죠. 우리가 잔금 비율은 남은 돈의 비율을 잔금 비율, 갚은 돈의 비율을 상환 비율, 합치면 1이 되는 거예요. 1이라는 건 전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0이 아니라 1이다. 그 다음에 2번 연금의 현재가치 계수와 감채기금 계수는 역수다 했는데 틀렸죠. 우리가 역수를 따질 때는 시간이 같아야 돼요. 이게 현재 가치는 현재 가치끼리, 미래 가치는 미래 가치끼리. 그래서 연금의 현가 역수는 저당이죠. 예. 그 다음에 감채 역수는 연내죠. 그래서 역수관계가 아닙니다. 3번 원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주택 저당 대출을 받은 경우 대출의 매기간 원리금 상환액, 이 원리금 상환액을 부채 서비스액인데 저당 상수를 이용한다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틀린 건데 원금 균등이 아니고 원리금 균등입니다. 우리가 원금 균등과 원리금 균등은 틀리다는 거. 그래서 여기는 원리금 균등 방식으로 한다는 것. 그래서 3번이 틀렸습니다. 3번 이야기는 나중에 또 한번 금융 파트에서 설명을 할 기회가 있겠어요. 원금 균등이 있고 원리금 균등이 있는데 저당 상수는 원리금 균등 상환액을 말한다는 것. 예. 그다음에 4번 원금에 대한 이자뿐만 아니라 이자에 대한 이자도 계산하는 걸 우리 복리라고 하는 거죠. 예, 이 부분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틀린 거. 그 다음에 5번 현재 5억인 주택이 매년 5%씩 상승한다고 할 때 5년 후에 가격은 1내로 한다 해갖고 5번이 맞는 거고요. 여기 90번의 정답은 5번이 되겠어요. 바로 이 90번 문제가 5번을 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현재 5억 그럼 금액이 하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일시불이에요. 그리고 말하고 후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일내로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 매년 5% 이걸 함정으로 생각한 거예요. 매년 5%는 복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연금이 되려면 매년 다음에 금액이 나와야 돼요. 근데 매년 다음에 5%가 나온다는 것은 이거는 복리 계산을 말하는 거니까 연금이 아니어서 우리가 이런 지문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해서 일내로 해야 된다는 것. 90번의 정답은 5번입니다. 체크 포인트로 우리 상환 비율, 잔금 비율 한번 점검을 해봅시다.
우리 잔금 비율, 우리 부채 서비스액 대단히 자주 나오는 말입니다. 부채 서비스액을 우리가 원리금 균등 상환액이에요. 원금 균등이 아니에요. 원리금 균등 상환액인데 저당 지불액이라고도 합니다. 어떨 때는요, 월부금이라고 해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부채 서비스액, 저당 지불액, 원리금 균등 상환액, 월부금 같은 의미로 이해하고 주로는 부채 서비스액이 가장 많아요. 그것은 대출액에다가 저당상수다. 그래서 부대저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저당상수가 안 주어졌어요. 그러면 역수에 해당되는 연금의 현가로 해갖고 분의 1로 할 수가 있어요. 예, 곱하기로 할 때는요. 그러나 나누기로 하는 것도 역수죠. 그래서 대출액 나누기 연금의 현가 해도 맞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역수로 할 때는 나누기로 한다는 것, 예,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잔금 계산에 대해서 내가 대출받아서 남은 돈이 잔금 아닙니까? 연금의 현가로 한다는 거. 근데 연금의 현가로 할 때는요, 상환액을 곱해요. 이 상환액은 부채 서비스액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가 잔금 비율로 우리가 잔금을 찾을 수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10억을 대출받았는데 반절 남았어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10억 해갖고 5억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잔금 비율 곱하기 대출액. 그러니까 잔금 비율을 할 때는 대출액을 곱하고 연금의 현가를 할 때는 상환액을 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앞으로 묶어서 뭐라고 하는 거니 연상잔대, 연상잔대 이렇게 한번 기억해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연상잔대. 예. 그런데 잔금 비율은요, 연금의 현가로 해요. 이것도 중요합니다. 항상 잔금 그러면 연금 현가고 잔금 비율도 연금 현가인데 이게 위에는 남은 기간, 밑에는 전 기간으로 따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이제 20년 상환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 5년 후에 잔금, 그러면 위에는 15년의 연금 현가, 밑에는 20년의 연금 현가로 한다. 이런 이야기고, 이거는 나중에 이제 응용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내가 남은 돈의 비율이 잔금 비율이고 갚은 돈의 비율이 상환 비율이면 합치면 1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결혼해서 합쳐서 1이 되는 게 이게 세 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잔금 비율 더하기 상환 비율 합치면 1.
그 다음에 지분 비율, 내 돈 비율이죠. 은행돈의 비율, 저당 비율이죠. 합치면 1. 우리가 저기 지분 비율, 저당 비율, 부채 비율, 우리 1강에서 제가 강조를 많이 했어요. 내 돈의 비율은 지분 비율, 위에가 지분이고 밑에가 가격. 저당 비율, 은행돈의 비율인데 위에가 저당, 밑에가 가격. 합쳐서 1. 예. 그 다음에 기반 비율 더하기 비기반 비율 이런 말이 있어요. 나중에 활동을 할 때 기반 비율 그러면 수출 비율입니다. 비기반 그러면 내수 비율이에요. 합쳐서 1 이렇게 하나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곱해서 1이 되는 건 역수라고 그랬죠? 그래서 1현의 역수는 1내가 되고요. 연현의 역수는 뭐가 된다? 저당이 되고 연내 역수는 감채다. 이렇게 해서 곱해서 1이 됐다는 개념은 역수, 합해서 1이 됐다는 개념은 전체 해갖고 자꾸 소리내서 반복을 하고 부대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잔금은 연상잔대, 그 다음에 잔금 비율은 연금 현가인데 위에는 남은 기간, 밑에는 전기간. 91번입니다. 옳은 거 됐어요. 자, 기역. 은행으로부터 주택 구입 자금을 대출한 가구가 매월 상환한 금액, 이거 매월 상환한 금액, 원리금 균등 상환액, 부채 서비스액 아닙니까? 계산은 감채기금 계수가 아니고 뭐라고 하자? 저당상수죠? 부대죠. 기억 틀렸습니다. 그다음에 니은, 연금의 현가와 저당상수는 역수, 맞죠? 그래서 연현과 역수는 저당, 현저, 감내, 뭐 이런 식으로도 한번 해보세요. 현저, 감내, 현저, 그 다음에 감내. 연금의 현가, 연현과 저당은 역수, 그 다음에 연내와 감채는 역수, 현저, 감내, 이렇게 역수 관계를 말로 한다면 현저, 감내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니은도 맞는 거. 디귿, 연금의 미래가치란 매 기간마다 일정 금액을 불입해 나갈 때 일정 시점에서 원금과 이자 총액이다. 그래서 매 기간마다 일정 금액, 이게 연금이잖아요. 그리고 미래잖아요. 그래서 연내다. 맞는 거. 예. 리을, 일시불의 현재 가치는요, 할인율이 클수록, 일현은요 왼쪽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현가를 할 때는 계산기로 때릴 때는 나누기를 하잖아요. 나누기를 한다는 건 할인율이 클수록 어때요? 받는 돈이 작아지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됩니다. 해서 맞는 것은 니은, 디귿, 리을이니까 예, 몇 번이 되겠습니까? 4번이 되겠네요. 니은, 디귿, 리을이 맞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체크포인트로는요, 시간가치가 어려워서 자꾸 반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반복할 때 익혀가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현재 대출액, 대출받았다 그러면 뭘로 한다고요? 저당상수죠. 원리금 상환에 계산할 때는 뭘로 계산한다? 저당상수. 대출받아서 갚을 돈, 쪼개서 갚는 돈. 예. 그리고 N년의 금액을 만든다 이런 말이 나오면 감채. 예. N년 후의 금액을 만든다 그러면 감채. 근데 N년의 금액이 현재는 이런 말이 나오면 뭐가 돼요? 1현이 되는 거죠. N년의 금액이 현재는 이런 거요. N년의 1억 원이 현재는 하는 건 뭐라고 한다? 1현을 하는 거죠. 예, 1현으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N년의 금액을 만든다 이런 말이 나오면 감채인다. 그래서 니은은 감채가 되고요. 예. 그런데 디귿처럼 N년의 1억을 만든다 그러면 감채죠. 감채인데 이게 나누기로 했다는 것은 역수로 하라는 이야기고, 감채 역수는 뭐가 된다? 연내가 되죠. 연내. 그래서 우리가 감채 역수는 뭐라고 한다? 연내, 감내, 감내. 그래서 감내하고 현저 감내 이렇게 기억해서 감채 역수는 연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을에 가서 매년 1,000만 원 이렇게 매년 금액 그러면 연금 아닙니까? 연금. 그리고 N년 후 했어요. 그러면 연내가 되는 거죠. 연내가 되는데 나누기로 했다는 것은 역수를 말하고 연내에 이거는 연내로 가는데 연내의 역수는 뭐가 돼요? 감채로 해야 되겠죠? 예. 나누기는 감채로 한다는 거. 역수로 한다는 거. 그래서 연내의 역수는 감채, 예. 감내 이렇게 연상하고요. 그 다음에 미음에 가서 N년 후에 1억을 현재는 얼마냐? 그럼 1현으로 하는 거죠. 근데 나누기로 한다는 건 뭐예요? 1현의 역수를 찾아라 해서 1내가 된다는 거. 예. 그 다음에 비읍에 가서 원리금 균등에서 잔금 그러면 뭘로 하자? 연현으로 한다는 것. 그래서 우리 이 체크포인트는 시험에 잘 나오는 내용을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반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92번입니다. 시간가치에 대해서 옳은 거 됐어요. 자, 현재 10억인 아파트를 매년 2%씩 상승한다고 할 때 5년 후 했어요. 그러면 뭘로 계산하느냐? 현재 10억이라는 돈이 금액이 하나죠. 일시불이죠. 그리고 후 그러니까 뭘로 해야 돼요? 일내로 해야 되겠죠? 일내. 예, 근데 연내가 아니다는 거. 예. 그런데 여기 왜 연내로 했느냐? 매년 2% 이걸 함정으로 판 거죠. 매년 2%라는 건 뭘 말한다? 복리다. 그래서 연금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1번은 X, 1내로 한다는 것.
그 다음에 2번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으로 담보대출을 받은 가구가 매월 상환한 금액, 매월 상환한 금액을 우리 부채 서비스액 이런 말 합니다. 그거는 뭘로 계산한다? 저당상수로 하는 거죠. 해가지고 2번도 틀렸다. 부대죠. 부채 서비스액은 대출액 곱하기 저당상수 이렇게 한다는 거. 그래서 2번도 X. 3번 연금의 현재 가치에 감채를 곱하면 일시불의 현재 가치가 된다. 예, 이게 맞는 건데 이게 32회 때 오면서 드디어 우리가 시간가치를 이렇게 관계를 이제 묻는데 이게 대각선 관계입니다. 그래서 연금의 현재 가치를 대각선으로 시차가 다르게 감채로 곱하면 자기 자리 위에 해당되는 일시불의 현가가 돼요. 이거는 제가 체크포인트로 한 번 더 확인해 보겠는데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데 체크포인트에 정리한 대로 그냥 받아들이고 이 관계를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3번이 맞는 지문. 그 다음에 4번 임대 기간 동안 월 임대료를 모두 적립을 했대요. 이걸 현재 시점으로 계산한대요. 여기서 임대 기간 동안의 월 임대료, 이게 연금이죠. 연금. 연금이죠. 예, 연금을 현재로 했으니까 이거는 연현이 되는 거예요. 연현. 연금을 현재로 했기 때문에 4번은 연현이고 틀렸다 이 말이죠. 예. 그 다음에 5번 나대지를 투자해서 5년 후에 8억이 돼. 5년 후에 8억이 현재는 얼마냐? 얼마 기간의 금액이 현재는 그러면 1현이죠. 이런 거. 이렇게. N년 후의 금액이 현재는 얼마냐? 이렇게 나올 때는 뭘로 한다? 1현이다. 그래서 X. 결과적으로 정답은 3번이 되고 이 3번에 관한 내용 체크포인트로 한 번 더 확인을 해봅니다. 자, 화폐 시간가치 관계 한 번 더 강조를 하면은요. 우리가 이 두 개가 역수, 이 두 개가 역수, 이 두 개가 역수. 그래서 안경 위에 안경테, 안경알. 말로 할 때는 현저, 감내 이렇게 기억하고요. 예. 그리고 1 플러스 R의 N승은 내가, 1 플러스 R의 N승 분의 1은 뭐가 된다? 현가. 예. 그리고 내일은 연금의 내가, 1현은 연금의 현가. 예. 그래서 1현, 내일 이런 것도 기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작은 돈 알고 연금을 알고 큰 돈 만드는 거, 나중에 만드는 건 연금의 내가. 그리고 잔금 계산 그러면 뭐라고 한다? 연현으로 하자는 거. 그 다음에 그 연현은 저당상수와 역수가 되죠. 자, 여기까지 우리 지금까지 했던 내용 정리를 한 다음에 바로 이게 32회 때 나왔어요. 그래서 32회 때는요, 우리가 관계를 보는데 이거 할 때 이 가운데에 해당되는 연현과 그 다음에 연내를 중심으로 판단을 해주세요. 그래갖고 이 연현과 연내를 중심으로 대각선 아래로 있어요. 연내와 대각선, 이게 저당으로 하면은 연내와 저당 하면은 자기 것 위에 뭐가 돼요? 연내 자기 것 위에 일내가 돼요. 그리고 연현의 대각선, 이게 감채가 되면 연현의 위에 뭐가 돼요? 일현이 돼요. 그러니까 아래로 대각선 하면 위로 간다는 거. 연현의 대각선, 감채는 자기 위에 일현이 되고, 그 다음에 연내의 대각선 저당에는 자기 것 위에 일내가 된다는 거. 그런데 이걸 뭐냐면은 아래로 대각선일 때는 위가 되는데 이걸 뭘로 하는 거뇨? 위로 대각선. 그러니까 연현에서 위로 대각선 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연현과 그 다음에 일내를 곱했어요. 그러면은 자기 거 옆에 연내가 돼요. 연내. 이거요. 그 다음에 연내에 위로 대각선을 했어요. 그러면 연내와 일현의 대각선은 자기가 옆에 연현이 됩니다. 해갖고 대각선 곱하기인데 위로 곱하면은 뭐가 되고요? 위로 대각선은 옆이 되고 아래로 대각선은 위가 된다. 해갖고 조금 어려운 거예요. 이거는 계산을 하면 되는데 시험장에서 이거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관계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대각선은 아래 대각선은 위가 되고 그럼 위로 대각선은 옆이다 해갖고 판단을 해보시고 32회 때 여기까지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점점 점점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역수관계까지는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93번 문제입니다. 자, A와 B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는데 3년간 순영업소득의 현재 가치는 얼마냐 했어요. 그래갖고 말하자면은 1년차를 해서 5천만 원씩 뭐냐면은 200만 원씩 증가를 한대요. 그래갖고 뭐냐면은 첫 해 5천, 예, 그 다음에는 5,200, 그 다음에는 5,400 이렇게 이제 임대료가 올라간대요. 근데 경비는 첫 해는 2,000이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00씩 올라간대요. 2,100, 예, 그 다음에 2,200 올라간대요. 그러면 뺀 게 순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3,000 벌고 여기는 3,100 벌고 여기는 3,200 벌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1년이고 이게 2년이고 이게 3년인데 이게 1년 후에 3,000원 현가로 할 때는 여기다가 곱하기 0.95를 하라는 거죠. 여기 주었으니까는요. 2년 것은 여기다 곱하기 0.9를 하라는 거고 3년 건 여기다 곱하기 0.85를 하라 이 말이에요. 0.85. 세 개를 더하면은요, 금액이 8,360이 됩니다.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처음에 하신 분은 숫자가 나오니까 어렵다 느끼겠는데 이렇게 뭐냐면 1년, 2년, 3년을 했어요. 정답은 2번이고 한 번 더 체크포인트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5,000, 5,200, 5,400 해서 3,000, 3,100, 3,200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0.9 곱하고 0.90 곱하고 0.85를 더했더니 8,360만 원씩 됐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고 정답은 2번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시간가치 개념을 정리했는데 시간가치를 좀 어려워해요. 한번 맘 잡고 우리가 세 개, 일현, 일내, 연현, 연내, 저당, 감채 자꾸 소리내 갖고 맘 잡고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